메이저리그 역대 최다 홈런 5위에 올라있는 알렉스 로드리게스 전 뉴욕 양키스 내야수를 살펴보자. 그는 경기력 향상 약물의 사용에 대한 조사 후 2014년 시즌 전체를 위하여 정지되었다. 생년월일: 1975년 7월 27일 출생지: 뉴욕, 뉴욕 출생 이름: 알렉산더 에마뉘엘 로드리게스 아버지: 빅터 로드리게스, 신발 판매원이다. 야구선수 어머니: 루르드 나바로 로드리게스, 자동차 공장 노동자 결혼: 신시아 스커트 로드리게스 2002년 11월 2일 2008년 이혼. 자녀: 엘라와 나타샤. 그의 가족은 로드리게스가 4살 때 뉴욕에서 도미니카 공화국으로 이주했다가 4학년 때 마이애미로 이주했다. 그의 아버지는 로드리게스가 9살이었을 때 떠났고, 그의 어머니는 그녀의 세 아이들을 한부모로 키웠다. 두 권의 아동 도서인 The Grand Slam과 Out of the Ballpark를 공동 집필했다. 케이트 허드슨, 카메론 디아즈, 마돈나, 제니퍼 로페즈와 같은 유명인들과 연애 관계에 있다. 로드리게스는 역대 최다 홈런 4위에 올랐다. 그는 3,000안타 클럽의 29번째 회원이다. 2003년, 2005년, 2007년 아메리칸 리그 MVP를 4번 수상했다. 올스타전에 14번이나 당선되었다. 역대 그랜드슬램 선언, 실버 슬러거 상을 10번 수상했습니다. 골드 글러브 상을 2번 수상했습니다. 1990년대 초반 마이애미의 웨스트민스터 기독교 학교에 다닌다. 1993년 6월 유격수로 시애틀 매리너스에 의하여 선택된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의 첫 전체 드래프트 선발. 1994년 7월 8일 시애틀 매리너스에서 유격수로 메이저리그 데뷔. 당시 그는 1984년 이후 메이저리그에 올라온 최연소 선수이다. 1996년 처음으로 올스타전에 초청되었다. 1998년 8월 12일 그의 100번째 메이저리그 홈런을 만든다. 1998년 9월 19일 한 시즌에 40개의 홈런을 치고 40개의 도루를 기록하며 사형사형 클럽에 가입한 세 번째 선수가 되었다. 그는 42개의 홈런과 46개의 도루와 함께 그의 시즌을 끝냈다. 1999년 왼쪽 무릎 수술을 받았다. 2000년 12월 텍사스 레인저스와 10년 2억 5,200만 달러의 당시 프로 스포츠 사상 최대 계약 체결. 2002년 10월 마이애미 대학의 야구 프로그램에 390만 달러를 약속합니다. 허리케인스가 개조한 야구장은 나중에 마크 라이트 필드에 있는 알렉스 로드리게스 파크로 이름이 바뀌었다.
2007년 8월 4일 500개의 홈런을 친 최연소 선수가 되었다. 2007년 11월 뉴욕 양키스와 10년 2억 7,500만 달러의 계약으로 당시 미국 스포츠계에서 가장 큰 계약을 맺었다. 2007년 12월 유경 미너츠에서 테이티 코릭과의 인터뷰에서 로드리게스는 경기력 향상 약물을 복용한 것을 부인하고 있으며 그것들을 사용하고 싶지 않다고 말한다. 2009년 2월 9일 로드리게스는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뛰는 동안 2001년부터 2003년까지 경기력 향상 약물을 사용한 것을 인정한다. 2009년 3월 9일 오른쪽 고관절 수술을 받았다. 그는 5월 8일 시즌이 시작된 지 약 한 달 만에 뉴욕 양키스에 다시 합류한다. 2010년 8월 4일 600개의 홈런을 친 최연소 선수가 되었다. 2011년 7월 그의 오른쪽 무릎 수술을 받는다. 2013년 1월 16일 왼쪽 고관절에 관절경 수술을 받았다. 2013년 1월 31일 마이애미 뉴스타임즈는 로드리게스를 포함한 12명 이상의 프로 야구 선수들을 주장하는 기사를 게재했고 다른 선수들은 현재 폐쇄된 마이애미의 바이오제네시스 안티에이징 클리닉이 수년간 보관한 기록에 이름을 올렸다. 2013년 8월 5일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은 경기력 향상 약물 사용과 관련된 의혹이 제기되는 가운데 2014년 시즌까지 정규 시즌인 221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내릴 것이라고 발표했다. 다른 12명의 선수들도 각각 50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는다. 2013년 8월 7일 MLB 선수협이 그를 대신해 출장 정지를 호소하며 고충을 제기했다. 로드리게스는 출장 정지가 항소되는 동안 경기에 출전할 수 있다. 그는 8월 5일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양키스의 라인업에 있었다. 2013년 9월 30일 정직을 고소하기 위한 로드리게스의 중재 심리가 시작된다. 2013년 10월 3일 메이저리그 베이스볼과 커미셔너 버드 셀리그를 상대로 뉴욕 대법원에 소송을 제기하며 알렉스 로드리게스의 명성과 경력을 파괴하는 단 하나의 목표로 불법적이고 추악한 행위에 연루되었다고 주장했다. 2013년 10월 4일 양키스 팀의 의사들아 이 상대로 의료과실 소송을 제기한다. 크리스토퍼 아하마드와 뉴욕 장로병원입니다. 로드리게스는 2014년에 소송을 취하했다.
2013년 10월 7일 MLB는 소송을 기각하기 위해 로드리게스의 소송을 주법원에서 연방법원으로 이동시키는 동의를 제출했다. 2013년 11월 20일 MLB 커미셔너 셀리그가 나중에 그가 농담과 학대적인 과정이라고 부르는 것을 끝냈다고 말하면서 침례 청문회에서 퇴장할 것이다. 2014년 1월 11일 로드리게스는 공식적으로 항소를 기각하고 211경기 출장 정지가 162경기로 줄었다고 중대자 프레드릭 호로위츠가 규정하고 있다. 그는 2014 메이저 리그 베이스볼 시즌을 놓칠 것이다. 2014년 2월 7일 메이저리그 베이스볼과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선수협회를 상대로 한 소송을 취한다.